이천십팔 년 삼월 십오일 인도네시아 수마트라 북부 우타라주에 있는 챔페닥로방 마을의 한 초등학교. 초등학교 교사 A씨는 수업 전에 여느 때처럼 숙제 검사를 했습니다. 그런데
선생님, 저 숙제한 걸 두고 왔어요.
너 숙제 안 해놓고 거짓말하는 거지?
아이가 거짓말을 한다고 생각하고 화가 단단히 난 선생님은 아주 혹독한 체벌을 내리고 맙니다.
화장실 가서 변기 핥고 와. 열두 번은 핥아야 거짓말한 거 용서해 줄 수 있어.
저는 그 선생님이 변태 아닙니까?
어, 예.
화가 난 선생님의 말을 차마 어기지 못한 학생은 더러운 변기를 핥게 된 겁니다.
아유, 세상에.
아, 살면서 숙제 한 번도 못 해가는 거, 그거 있을 수 있는 일이잖아요.
아, 그럼. 선을 넘었고 저 얼마나 트라우마가 생기겠어요.
말이 돼, 저게.
이 사실을 알게 된 학생의 부모는요, 변기를 핥으라는 체벌은 제정신으로 내린 게 아니라며 크게 분노했고요.
당연하지, 당연하지.
네티즌들에게도 큰 공분을 샀습니다. 그런데 정말 더 황당한 일은 학교 교육위원회의 입장. 선생님을 옹호하는 건 아니지만 누구나 실수할 수는 있어요 라는 공문을 발표한 뒤에 가해 선생님을 그냥 옆 학교로 이직만 시키는 황당한 처벌을 내렸다고 합니다.
그 옆 학교 학생들은 얼마나 떨까? 변기 핥을까 봐. 어?
이게 처벌인지도 모르겠어요.
어.